만약 백 달러가 인상이 돼서 출시한다면 지금 출고가보다 못해도 십오만 원 정도 인상은 염두에 둬야 하지 않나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얼마 남지 않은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및 프로 칠 세대 유출 정리를 빠르게 진행해볼까 합니다. 원래는 올해 삼월에 나오는 게 유력했으나 재고라든지 생산 이슈가 있는 건지 계속 미뤄지다가 한국 시각 오월 칠일 밤 열한 시에 애플 이벤트가 떴는데 로고를 보아하니 펜이 있는 것을 볼 때 아이패드가 매우 유력한데 빠르게 살펴보기 전에 사월 아이폰 에스이 원 구독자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와 프로 칠 세대가 출시될 확률이 매우 유력하죠. 우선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부터 살펴보면 루머로는 기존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십일 인치 단 하나 모델에서 십이 점 구 인치 새로운 라인업을 공개할 예정인데, 원래는 대화면 십삼 인치 아이패드는 가장 비싼 모델 프로에만 한정되어 있다가 이번에 에어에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 십일 인치는 폼 팩터가 거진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십이 점 구 인치는 이번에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에 들어가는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건 사실 프로용 십이 점 구 인치 패널을 재활용해서 에어에 탑재하는 거 아닌가. 칩셋은 아마 에어 파이브에 엠 원 칩셋이 들어갔던 것만큼 에어 육 세대는 엠 투 칩셋이 탑재가 될 예정입니다. 사실 칩셋은 엠 원만 해도 차고 넘치는 수준이라 여전히 날아다니는 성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에스알에서 실수인지는 모르겠으나 아이패드 에어 십삼 인치 모델을 판매한다고 공지가 하나 올라왔는데, 외관 디자인을 보면 전작 에어 파이브와 매우 유사하죠. 싱글 카메라 하나와 마이크 띡 있는 매우 심플한 디자인의 애플 로고와 실버 색상으로 추정되는 모델이 있는데, 한 가지 특이점은 전면 카메라 부분이 보통 상단 중간에 있던 게 이번에 가로 중앙으로 카메라가 이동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마 가로로 쓰는 사람들이 많아서 가로 배치로 이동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 루머 초기에는 아이폰처럼 노치 형태로 감싸는 형태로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그냥 프로와 똑같이 상하좌우 베젤이 똑같은 형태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은 전원 버튼 쪽을 보면 여전히 Face 아이디라기보다는 전원 버튼 겸 터치 아이디 센서가 들어가는 것으로 추정이 되네요. 우선 현재까지 나온 유출은 여기까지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전히 육십 헤르츠를 고수하냐, 이게 가장 중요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최소한 구십 헤르츠는 넣어줘야 좀 쓸만하지 않나. 저는 만약 육십 헤르츠를 계속 탑재해서 출시를 한다면 구매하는 데 있어서 고민이 좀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그리고 출고가는 현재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가 구십삼만 원부터인 걸로 볼 때 십이 점 구 인치는 매우 높은 확률로 백만 원을 넘겨서 출시할 것 같은데, 아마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 이상을 부른다면 최소한은 백십만 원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프로의 경우 아직까지 정보가 별로 없어서 간단하게만 말씀해 드리자면 디자인은 전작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카메라 또한 초광각, 광각, Face 아이디 탑재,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 주사율, 이번에 베젤이 한 번 더 얇아진다는 소식이 있어서 화면 인치가 전작보다 영 점 일 인치 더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네요. 베젤이 얇아지는 건 좀 희소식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탑재됐던 미니 엘이디 패널이 아닌 올레드 패널로 탑재될 수 있다고 하는데 전작의 미니 엘이디 버전보다 훨씬 더 얇게 출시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 미니 엘이디 단점이었던 패널 단가 문제라든지 발열 문제와 bloom-in 현상은 올레드가 탑재가 되면서 거의 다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우선 올레드 패널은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공급을 한다고 하는데 올레드를 처음 도입하는 것만큼 기존 프로 십일 인치 가격이 칠백구십구 달러인데 만약 백 달러 정도 인상이 된다면 현재 한국 가격이 백이십구만 원부터인데 백 달러가 오른다면 백삼십구만 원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해요. 그래서 미국은 현재 뭐 경제가 좋기 때문에 백 달러 정도 올라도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문제는 한국과 일본과 같은 강달러 환경에는 인상이 대체로 부담스럽기도 하고 애플도 중국발 판매 부진을 우려하기 때문에 동결 혹은 백 달러 인상 카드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 백 달러가 인상이 돼서 출시한다면 지금 출고가보다 못해도 십오만 원 정도 인상은 염두에 둬야 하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및 에어 육 세대 유출 한번 살펴봤는데 다른 건 솔직히 거기서 거기인 것 같지만 에어 육 세대 십이 점 구 인치가 다크호스가 될 수 있지 않나. 만약 십이 점 구 인치만 백이십 헤르츠 혹은 구십 헤르츠를 넣어준다면 필기를 원하는 수요 혹은 업무용 및 대화면의 필기용은 필연적으로 기존에는 프로 십이 점 구 인치만 선택을 해야 됐지만 이제는 프로 기능 필요 없고 좀 더 저렴한 가격대에서 대화면 필기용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에어 육 세대 십삼 인치가 은근히 잘 팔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반응을 좀 보고 아마 일본에서 미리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일 괜찮은 아이패드 하나 골라서 미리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월 아이폰 에스이 원 소장용 구독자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끝!